말씀을 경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삼 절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인류가 이 땅에 존재할, 존재할 때부터 끊임없이 제기되는 가장 큰 문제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 연구로도 풀 수가 없고 어떠한 논문으로도 대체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철저하게 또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좀 더 가깝게 접근해 보려고 출가하기도 하고 구도자의 길을 걷기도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사막에 들어가서 또는 동굴에 들어가서 깊은 명상에 잠기면서 여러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속 시원하게 말해주질 못했습니다. 깊은 깨달음이나 명쾌한 답을 제시해 주질 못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문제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나 지식으로나 과학의 영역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은 거기에서 답을 찾지 못하고 우리는 오늘 아침에 우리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하며 가장 근본적인 문제 네 가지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네 가지 질문입니다. 첫째로 내 인생의 근원입니다. 내 인생의 근원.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계속되어져 온 그러한 질문입니다. 여기에 과학자들은 진화론을 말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진화론이란 인간의 학문은 우리 사람의 시조가 짐승이었다, 원숭이였다라고 말하 가르칩니다. 그 원숭이가 점점 점점 진화되어서 지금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신의 자녀라는 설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나라 단군 신화입니다. 또 일본의 신화 같은 것, 이런 신화는 무수히 많습니다. 뭡니까? 신들이 바로 우리 인간을 낳았다는 겁니다. 아주 자기 민족을 좀 위대하게 띄우려고 이런 걸 많이 주장을 했죠. 왜? 자기 민족의 특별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는 신을 우리를 낳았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창조설이 있습니다. 신이 인간을 만들었다는 주장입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대표적인 것이 수메르 신화, 그 다음에 고대 그리스 신화, 그 다음에 구약의 신화입니다. 요즘은 과학적으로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성경의 최초 인간의 창조 시기가 지금부터 육천 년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인간을만 창조했다는 사실을 믿지 않고 부정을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또 시작됩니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보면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언제입니까? 곧 창세전에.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오스 거룩과 아모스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선택했는데 언제입니까? 창세전입니다. 이 창세전은 영원전입니다. 시간이 시작되기 이전입니다. 네. 우리는 시간 개념을 이천 년 이전의 시간 개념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창세전은 바로 시간 개념으로 이해를 할 수, 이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시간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만든 피조물이에요. 네.
창조 넷째 날 만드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넷째 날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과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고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이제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게 하라 말씀했습니다. 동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이제 하루에 스물네 시간 모든 것이 피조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창세전은, 창세전의 개념은 이러한 시간 개념이 아니라는 사실을 염두에 둬야 돼요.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 물질 세계에서만 필요한 게 시간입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물질 세계에 필요한 게 시간이지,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달, 두 달, 세 달, 하루, 이틀, 사흘, 그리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모두 다 물질 세계, 이 세상에만 존재하고 필요한 것들이에요. 세상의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논하기 때문에 인간들은 어리석은 인간들은 육천 년으로 만들어 본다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영원한 영원하십니다. 영원이십니다. 그 영원 속에 오시는 것이 주님의 재림이에요. 주님의 재림은 하루가 천년하고 천년 하루 같고 우리의 천년 따지지만 주님은 잠깐 한 경점입니다. 점 하나 콕 찍는 경점. 이러한 가운데 오시는 것이 바로 영원 가운데 오신 게 주님의 재림이고, 그 영원 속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만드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시작인 뿌리를 찾습니다. 족보를 찾습니다. 따집니다. 해외 입양 간 사람들은 나중에 성장한 다음에 다시 고국을 찾아와서 나를 낳아준 부모는 어떤 분인가를 찾습니다. 왜 무엇입니까? 본인 자신의 존재 근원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낳아주신 부모는 어떤 분이 어떤 사람인가? 또 나를 나는 어떻게 생겼을까? 생긴 이제 내 집안은 어떤 집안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 첫 번째는 내 인생의 근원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근원, 뿌리 근자, 그 다음에 근원 원자입니다. 뿌리근 근원. 네, 여러분, 내 우리 인생의 근원은 원숭이가 아닙니다. 거대한 매머드 동물이 아닙니다. 천지의 창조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근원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언제 계획하셨습니까? 창세 전에. 프로카타 블레스, 이제 블레스 코스모 창세전입니다. 창세전이 말은 내 던짐, 기초를 세움, 기초 시작을 의미하는 카타블레와 순서와 배열, 세계를 이제 상징하는 아래세상을 이제 상징하는 코스모.
인류 전체를 의미하는 코스모가 이제 또 그 앞을 뜻하는 전치사 프로가 합쳐진 거예요. 어떻게 만듭니까? 창세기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했어요. 하나님이 흙으로 인간을 만드신 진흙으로. 그러니까 진흙이죠. 사람이 지금 흙으로 가잖아요. 흙에서 왔다 흙으로 가는 게 바로 인생입니다. 우리 인간의 재료가 흙이에요. 동물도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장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아담 앞으로 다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저건 호랑이, 저건 코끼리, 저건 사자, 저건 악어, 저건 늑대, 저건 강아지 이름 붙인 것마다 그 이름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진화론자, 진화론자들은 우리 인간이 원숭이가 진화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허구입니다. 그 원숭이, 동물, 사자, 호랑이 모든 동물의 이름을 붙인 자가 누굽니까? 아담입니다. 무엇입니까? 원숭이가 바뀌어서 아담이 된 것이 아니라 아담이 원숭이 이름을 붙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그게 원숭이가 바뀌어서 아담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지음받은 아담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든 피조물들의 이름을 붙여서 동식물 이름을 다 붙더니 그대로 지금까지 그대로 불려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진화론입니까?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아담의 조상이 원수입니까? 아닙니다. 아담 즉 우리 인류를 지으신 분은 전능하신 천지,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으면 내 인생의 근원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 칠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는 주의 손에 나를 만들고 세우셨으니, 주의 손에 나를 만들고 세우셨으니, 이게 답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들고 나를 세우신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것이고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두 번째 질문은 인생의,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 사람들마다 다 각기 자기 자신의 삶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예, 있기 마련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후보인 공화당의 이제 공화당의 트럼프와 민주당의 이제 클린턴은 대권의 목적이 있죠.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대권의 목적을 두고 정치적 포석을 해나갑니다. 어떤 사람은 또 지식이나 학문 연구의 목적을 둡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의 목적을 살지 삶을 편안하게 해줄 재물 모으는 데 목적을 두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추구하고 같이 이제 추구하는 가치관에 따라서 다 다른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사람은 청소년, 청소년기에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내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고민합니다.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이제 정할는지 많은 생각을 청소년기에 하게 됩니다. 제가 그저께 지난번 이제 좀 얼마 전에 인터넷 그 지식인 그 이제 코너 이제 질문 코너에 봤더니 영국에 사는 열두 살 어린아이가 질문을 했어요. 열두 살이에요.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되겠죠? 우리나라 보면은. 근데 내가 장래 진로를 결정하겠는데 전문 직종이 어떤 직종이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라는 열두 살 만에 질문을 했더라고요. 참 이렇게 성숙하죠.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 나눠봅니다. 리서치, 연구직입니다. 연구원이란 이제 <clears throat> 주로 연구기관에서 연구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죠. 선임연구원, 객원연구원, 또 뭐 또 이제 책임연구원, 보조, 또 이제 보조연구원, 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리서치하는 자들입니다. 연구직이에요. 또 한 가지는 전문직이 있습니다. 프로페셔널이죠. 이 전문직은 의사, 교수, 변호사, 판사, 검사, 약사, 한의사, 속기사, 변리사, 또 이제 관세사, 목사도 이제 신학 박사는 리서치 연구직이고요. 목회학 박사 디민은 이런 자들은 이제 전문직, 프로페셔널 전문직입니다. 신대원 갈 때 바꾸죠. 피에이치디 철학이나 피에이치디 같은 것은 연구직이고요. 오늘 우리는 오늘 아침에 이천 년 전에 전문직의 대가인 한 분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분의 사도행전 이십 장 십일 절로 삼십일 절 잘 나와 있습니다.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적, 삶, 방이 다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섬김입니다. 희생입니다. 사랑입니다. 수고입니다. 겸손과 눈물이라고 하는 고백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예수의 십자가의 속죄, 희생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보라, 이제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매민을 받아서 심령의 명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이제 향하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지 나는 알지 못하오라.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나는 조금 더 귀한 내 이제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그 순간부터 인생의 목적이 백팔십 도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핍박자에서 복음 전도자로 바뀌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변화됐습니까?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껍데기 신앙은 많습니다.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신앙인 게 아닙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체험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생명 되신 주님 만나고 하면 내 인생이 바꿔지고 내 삶의 목적이 바꿔지고 방향이 바꿔지는 것입니다. 이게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들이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만난 사람은 변화됩니다. 바꿔집니다. 삭개오 보세요. 삭개오. 주님 만나고 나니까는 주님이 말씀하여도 내 주여 내가 토생에서 사배를 갖고 내 소의 절반을 하나 나눠주고 완전히 바꾸지 않습니까? 진정 주님 만나면 바꿔지게 있어요. 인생의 목적이 바뀌고 삶의 방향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성것의 명품의 가치관 두고 살았던 그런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나면 교체관으로 만나면 아, 헛된 것이구나. 헛되고 헛된 것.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보지요. 바뀝니다. 우리 예수님이 아직 바뀌지 않다면 내가 진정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수를 만난 사도 바울은 가치관이 어떻게 바뀐 줄 아십니까? 내가 팔 일 만에 할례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말입니다. 또 이제 바리율법은 바리새인이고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자였다고 말합니다. 자기 의가 충만했어요. 바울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나이 많으면 이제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고 율법으로는 철저히 나 바리새파 율법을 지키는 자고 의로는 율법의 의로 흠이 없고 자기 의가 충만한 바울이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이 내가 주를 처음 만난 후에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후에는 그러나 내가 이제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베냐민 가문 바리새파 최고학고 졸업한 거 열렬한 수율법 수호자 다 해라 해라 이 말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뭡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의 생명을 얻는 것이 가장 고귀한 것임을 바울은 알았던 것입니다. 명예가 아니고 지식이 아니고 학문이 아니고 세상 명품이 아니고 물질이 아니고 세상 권세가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얻는 것이 가장 고귀하고 귀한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다 배설물로 여겼다고 그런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인생, 바울의 가치관, 바울의 삶, 바울의 모든 것이 다 바뀌었습니다. 누굴 만나기 때문입니까? 자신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를 만나기 때문이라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내 삶과 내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니까? 생의 명예, 권세, 지식, 재물, 인기 다 헛되 헛된 것들입니다. 왜 헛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생의 명예나 인기나 재물이나 지식이나 권세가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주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면 다 헛된 거 아닙니까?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주님 앞에 선 날, 그동안 내가 그렇게 붙들고 갔던 세상 권력 다 헛된 것이었구나. 명예도 헛된 것이었구나. 이를 갈며 대통령의 통곡해도 때는 이미 늦는, 늦는 것이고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지 못하면 다 헛된 것이에요. 거기에 마음 뺏기면 안 됩니다. 우리 인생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돼 있어요. 섭니다. 내가 이때까지 살면서 살아온 모든 걸 심판 계산한 마지막 결산 본 날이 남아있습니다. 그때 그 재물이, 내가 이렇게 즐기는 그 명예가, 내가 이렇게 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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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목에다 힘준 그 인기가, 그리고 내 목에 이제 그 날 내가 그렇게 추구하던 세상 권세가 나를 하나님 앞에 세워, 세워주지 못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의 삶도 이와 같아야 됩니다. 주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주님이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는 거 얼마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통해서 주님 영광 드러내고 주님만 높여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빛되고 정결하게 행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 내 삶의 목적, 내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우리들 각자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그리고 결단임과 동시에 실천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세 번째 질문은 내 인생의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내 인생을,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가장 중요한 문제죠. 세상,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다 삶을 사는 방법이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고수익을 미끼로 지난번에 중국 저 필리핀 가서 죽은 두 남자와 한 여자, 국내에서 백오십억 원의 투자금을 끌어모으는 다단계로 사람들 속에 아주 부당 이득을 취하고 수사가 이제 시작되자 필리핀 도망갔다가 거기서 청부살인당해가지고 머리에 총 맞고 죽었습니다. 남자 둘 여자가 죽고, 그리고 한 명은 수서경찰서 이제 조사받고 구속되고요.
제이유 주수도 회장이 사람 말이에요. 이 수천, 수천의 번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뭐 다 감방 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호화로운 생활을 하면서도 돈이 없다고 국가에 세금을 내지 않고 버틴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단히 삶의 방법이 잘못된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게 주어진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은 단회적이에요. 이번 실수했다 해서 다음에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실수 안 해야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 인생은 단회적입니다. 한 번 왔다 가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에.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설이 아닙니다. 사람이 죽어서 개로 태어나고 또 돼지로 태어나고 소로 태어나고 호랑이 태어난다고. 그래서 불교에서 고기를 못 먹게 한 거예요. 자기 조상이 죽어서 아버지 죽어서 개가 된 개고기 먹습니다. 먹으면 안 되지. 지금 다 먹지만 말입니다. 환생한다고 하는 말은 인간이 만들어낸 허구예요. 다 주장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 원숭이가 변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여기에 내 삶의 목적, 초점이 모아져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로써 보배롭고 이소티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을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름으로 아랫대 덕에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공급하라. 한마디로 빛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삶의 방법이. 모든 일에 본을 보이고 덕을 베풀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내 삶의 방법이 되어야 돼요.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썩어질 육신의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인생의 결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 오면은 한 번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일생일사는 촌악합니다. 꽃이 폈다가 지는 것처럼 이게 인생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마지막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에도 삼십삼 장 이십 절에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치 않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각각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행한 대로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도 인자가 아버지 영광을 가지고 오제 오리니 천사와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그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결과는 내가 행한 대로입니다. 우리 속담에도 팥 심은 데 팥나고 콩 심은 데 콩 콩난다는 말뜻이 내가 이때 행한 대로 그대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땅에서 심으면 하늘에서 영원한 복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인생의 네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어디부터 왔는가? 내 인생의 근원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내 인생의 삶의 목적 설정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 삶의 방향입니다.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내 인생의 마지막 결과입니다. 우리 여기에 네 가지 근원적인 질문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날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좀 더 신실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